이제 우리 국민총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야, 이제 좌우 흔들리는 게 없는데? 야, 이거 어떻게 이기냐? 먼저 쏘면 그냥 무조건 이김 얘가. 야, 이거 좆됐다. 이거 보급 나오면 요 두 가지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거 먼저 할 것 같아요. 패치 노트 훈련장 분석 먼저 해볼게요. 이거 맞나요? 와, 댓글 개 많네? 무슨 일일까? 전 영상으로 봅시다.
리전 통합, 더 강력해진 헝거들과 함께하는 신규 아케이드 모드, 보급함 개편까지. 지금 업데이트 삼십이 점 일 패치 리포트에서 이 모든 것을 자세히 알아보세요. 먼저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 일부 지역 서버가 통합됩니다. 이번 리전 통합은 더 많은 플레이어분들이 더욱 쾌적하게 배틀그라운드를 즐기고 경쟁의 재미를 강화하고자 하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허.
다음으로 헝거와의 싸움은 아케이드 모드에서 더욱 치열하게 계속됩니다.
어.
새로운 모드 악몽의 굶주린 자들은 헝거들이 가하는 데미지가 더욱 높아져 극악의 난이도를 자랑합니다. 과연 강력해진 헝거를 피해 무사히 안전지대에 도착할 수 있을까요? 다채로운 gunplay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보급 총기의 선택지 다양화가 이루어집니다. 부착물 및 보급 총기 관련 다양한 변경사항이 있으므로 자세한 변경사항은 패치 노트를 통해 확인하세요. 이번 업데이트에는 신규 서바이버 패스와 새로운 경쟁전 시즌, 부활 시스템 개선 등도 포함되어 있으니 자세한 내용은 공식 홈페이지 혹은 카페를 확인해주세요. 삼십이 점 일 업데이트가 곧 도착합니다. 더 강력해진 헝거를 물리치고 개편된 보급 총기와 함께 전장을 누비세요.
와.
그럼 배틀그라운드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자, 영상은 이렇고, 자, 한번 내용을 볼까요? 개 무서운데? 뭐 서버 통하면 다들 아실 거예요. 원래 코리안 재팬 서버와 아시아 서버, 그러니까 아시아 서버는 중국 서버인데 이렇게 따로 나뉘어져 있었는데 이제는 아예 다 합쳐졌고요. 라이브 서버 일반 매치, 이제 맵, 이제 사녹이 무조건 들어가네요. 고정이야. 에란겔 사녹이. 에란겔은 뭐 어떻게 보면 근본 맵이죠. 그 다음으로 인기 많은 사녹, 이제 에란겔 사녹은 고정이고, 론도, 테이고, 미라마 요 세 개가 이제 주로 이제 로테이션 되고, 데스턴, 파라모, 비켄디, 카라킨. 아, 야, 이거 파라모 하는 사람 있나요, 님들? 아니, 이거 파라모 하는 사람이 있나 모르겠다. 근데 진짜로. 자, 까까오. 까까오는 고정. 에란겔, 테이고, 사녹 고정이고, 이게 한국 서버다 보니까 또 테이고가 고정이네. 뭐 이렇게 돼 있고, 음, 경쟁전 라이브 서버 에란겔 이십오 퍼센트, 미라마 이십오 퍼센트, 테이고 이십 퍼센트, 론도, 어, 뭐야? 어?
데스턴이 없네? 라이브 서버 경쟁전에 데스턴이 아예 빠졌네요. 비켄디가 들어갔네. 님들 그거 아세요? 비켄디 십 퍼지. 진짜 비켄디만 걸리더라. 이거 개구라예요 님들. 이거 속지 마세요. 근데 왜 그런 줄 아세요? 이게 펍지 전략인데 얘네 특 사람들 잘 안하는 맵 강제로 하게 만들어서 적응시켜버리는 그 악마의 그 전략을 쓰거든요. 이거 개구랍니다. 최소한 사, 삼, 사십 퍼센트 될 거예요. 자, 건플레이 이게 좀 중요하겠다. 어, 모든 모드 적용이니까 제동기 수직 반동 제어 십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이 이 퍼센트의 차이를 느낄 수 있는 그런 이제 섬세한 사람이 많진 않을 거라 생각해요 저는. 시야 흔들림 제어 한 십오 퍼센트 요거는 좀 클 수 있다는 거는 생각해. 솔직히 반동에는 뭐 차이가 없을 것 같고 삼십오 퍼센트 이거는 한번 들어가 봐야 알 것 같아요 훈련장에. 자, 파마스. 여러 사람들이 질문을 많이 해요. 로자르님은 파마스를 왜 안 쓰나요? 이게 삼십 발이고 총알 가는 속도가 너무 느려서 총알 갈 때 제가 많이 뒤졌어요. 그래서 굉장히 조금 안 좋아했는데 이제 탄창 슬롯 추가된다? 아, 이건 안 쓸 이유가 없어요. 야, 이거 개사기 총이야. 이건 무조건 써야 돼. 어, 이제는 못 거릅니다. 이거는 이제 무조건 써야 돼. 개사기예요 이제. 자, 엠지 쓰리 장전 속도 이십 퍼센트 증가. 와, 수평 반동, 좌우 반동 오 퍼센트 감소. 야, 이거 그냥 개씹 가총이에요. 이제 엠지 쓰리 나오면 무조건 드세요. 야, 이거 솔쿼드 할 때 이제 엠지 쓰리밖에 안 쓸 듯? 자, 피구공 전용 스코프의 reticle 크기가 증가합니다. 아, 이게 크기가 증가한다는 것은 어, 좀 시야를 더 가린다는 의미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 오 점 칠 탄약의 무게가 증가합니다. 아, 이거 좀 아쉬운데. 피구공 자체가 개인 탄환을 쓰기 때문에 탄통일이 안 돼서 좀 많이 못 들어요. 그 서브 무기 디엠알 탄환을 많이 들 수 없게 된다는 거거든. 그만큼 다른 물자를. 이거는 뭐 그렇게 큰 너프는 아닌 것 같은데 좀 너프인 것 같아요. 아, 너프가 맞아요. 예. 엠케이 십사 피해량 육십일에서 육십, 발사 속, 속도 육육칠에서 육공공. 어, 이거는 아예 그냥 좀 너프를 시켰네요. 요즘 막 그 제동기 때문에 어, 엠케이 십사를 에이알로 쓰는 빌런들이 많이 늘었어요. 이제 좀 약해진 것 같네요. 자, 디비에스가 월드 스폰에서 제거되고 보급함이 추가됩니다. 이거는 저를 저격한 것 같아요. 근데 피해량은 다시 올렸고요. 발사 속도도 버프 시켰습니다. 야, 이거 들만한데 이거는? 음, 잠깐만요. 앞으로 뭐 비밀 지하 창고, 비밀방, 아 뭐 보급 이런 데서 디비에스 나오면 이거 들어야 될 것 같아요 님들. 야, 이거, 이거는 이제 디비에스 보급에서 나오면 걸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이거 생각보다 체감 진짜 크거든요 이거. 심지어 엄청 세졌어. 와, 탄 퍼짐도 삼십 퍼센트 감소. 야, 이거는 이제 레전드 사 대 일 그냥 야, 이거 재밌겠다. 링스 에이엠알 모든 맵의 보급함에 뭐 이제 이거 미라마에서만 나오지 않았나? 미라마에서만 나왔는데 이제 모든 맵에서 이 양용이들 카운터 칠 수 있거든요. 자, 스폰 변-, 변경, 랩 캠프, 어, 디비에스와 링스 스폰량이 조정되었습니다. 아, 제가 말한 그 비밀의 방이나 뭐 이런 데에서 디비에스와 링스가 나온다는 거예요. 음, 어, 이제 나온대요. 알피 산정 시 킬이 어시스트보다 더 큰 비중을 차지하게 됩니다. 이거는 당연한 거야. 어, 잠깐만. 제가 이번 시즌 오천 점 도전을 시작하는데, 야, 이게 어시스트 충 이제, 어, 이거 좀 변수인데? 어, 야, 이거 변수, 변수인데? 어? 티어별 최소 성과 기준이 변경됩니다. 골드 티어 이상부터는 이전보다 더 높은 최소 성과 기준이 적용되며 이를 통해 상위 티어에서의 실력 차이가 명확히 드러나도록 조정하였습니다. 다만 마스터 티어 플레이어들의 부담을 줄이기 위해 마스터 티어의 최소 성과 기준 소폭 완화. 아, 이건 좋네. 마스터는 이제 완화시키고 이제 저 티어 구간들은 쉽게 못 올라오게 어, 허들을 높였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면 티어가 더 나누어져 가지고 골드는 골드끼리와 만날 확률이 높아지는 거야. 끼리끼리가 되는 거지 이제. 아, 이건 좋네요. 이거는 좋은 패치라고 생각해요. 음, 자, 이건 괜찮네. 자, 이제 한번 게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훈련장 가봐야겠지. 우선은 제동기겠죠? 어, 한번 써봅시다. 제동기. 아, 조금 더 떨리긴 하네 확실히. 전이랑 차이가 나네요. 어, 화면 흔들림 많이 흔들리네. 음, 이거 체감된다. 아, 이건 확실히 체감된다. 그러면 이 총구와 이 보정기와의 차이를 또 봐야겠지? 야, 보정기 너무 흔들린다 인간적으로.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이제 파마스. 아, 이거 와, 엄마 이거 이제 대탕 데킥 데, 와, 이거 데킥 꽂힌다. 이거 사고 났다. 와, 개빠르다. 총알 가는 것도. 아, 맛있다. 야, 와, 맛있다. 파마스. 아, 사십 발 미쳤다. 여기 제동기 꽂으면 어떻게 되는데? 근데 앞으로 손 풀 때 파마스로 푸세요. 이제 우리 국민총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파마스를 많이 연습하셔야 됩니다. 훈련장에서.
그 다음에 엠케이, 엠케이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자, 막 십사가 이제 연사가 이제 없어, 그, 아, 야, 차이 없다, 이거. 이 뭐, 뭐, 뭔 차이 있는데, 이거. 이거 차이 없어요. 그냥 엠케이에 제동기 꽂고 쏘세요. 어차피 터집니다, 그냥 사람. 자, 엠지쓰리 총알 가는 속도 한번 체감 들어간다잉. 우선은 수평 반동부터 가보자. 수평 반동 버프 됐거든요. 좌우 반동. 야, 이제 좌우 흔들리는 게 없는데? 야, 야, 이거 맞냐 이거? 엠지쓰리 안 쓰는 호그 없지? 야, 개레이저인데? 야, 이거 어떻게 이기냐? 먼저 쏘면 그냥 무조건 이김 얘가. 야, 큰일 났다. 총알 가는 속도도 뭔가 더 빨라요. 그죠? 총알 다 썼어. 자, 이 총알 가는 시간이 카운터거든? 아, 이거 너무 좋은데? 자, 이제 서서 쏴. 서서 쏴는 육백육십으로 쏘거든요. 그냥 에임 멈춰있음. 에임 멈춰있음. 에임 멈춰있음, 님들. 자, 육백육십은 에임이 그냥 레이저입니다. 보여드릴게요. 아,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비켜봐봐. 아, 비켜봐봐! 이거 얼마나 말이 안 되는지. 자, 우리 엠지쓰리 차 터트리는 거 전문이죠? 그냥 터지는 거야, 이제. 자, 이제 그럼 후기 정리할게요, 님들. 음. 파마스 개사기 가총 안 쓰면 병, 어, 어, 알지? 훈련장에서 무조건 연습하세요. 자, 엠지쓰리 어, 개사기 십 가총 안 쓰면 병, 혹, 어? 나 뭐, 그다음 뭐 또 뭐 있냐, 뭐 또라이 뭐, 어? 훈련장에서 무조건 연습하세요. 나머지 패치? 의미 없음. 자, 제동기 화면 조금 더 흔들리지 별 차이 없음. 음. 음. 아, 디비에스 한번 맛볼까? 와, 야, 빠른데? 와, 탐험시동, 어, 야, 미쳤다, 이거. 야, 연사속도 너무 빠른데? 야, 이거 많이, 야, 야, 이거 빠방 나가는데, 빠방? <laughs> 야, 이거 좆됐다. 이거 보급 나오면 그냥 디비에스 드세요.
자, 디비에스 보급에서 나온다는데 무조건 쓰세요. 그냥 중거리도 다 팸. 그냥 미쳤음. 이거 가총됨. 특히 사녹에서 나오면 무조건 드세요. 이번에 어 그냥 보급총 가총 패치야 그냥. 어 그냥 이거 무조건 쓰세요 님들. 그냥 이거 말 안 된다. 어 엠케이 십사는 뭐 딱히 신경 안 써도 돼. 그냥 애들 다 버프 시키면 욕먹을 것 같아서 살짝 뭐 건든 것 같아 엠케이는. 그냥 뭔가 좀 방패막이용으로 그 너프한 그런 느낌? 자, 여튼 저의 후기, <laughs> 후기는 이거고, 어 그냥 미쳤습니다. 예, 이제 게임 한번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녹화 종료하겠습니다.
Always do it on my own, so I gotta get through it. And the only thing I know is to love what I'm doing. Never give up, never slow, till I finally prove it. Never listen to the no's, I just wanna keep moving. Keep my head up when I act, head up, that's a fact.